요양원과 요양병원, 이름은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지만 두 시설의 차이를 알면 가족의 건강과 노후 선택이 훨씬 현명해집니다. 오늘은 꼭 알아야 할 요양원과 요양병원 차이 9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요양원은 돌봄 중심, 요양병원은 치료 중심입니다. 요양원은 생활을 돕는 곳, 요양병원은 병을 치료하는 곳이죠. 입소 대상도 다릅니다. 요양원은 일상생활이 불편한 어르신, 요양병원은 질환이 있거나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한 환자가 대상입니다. 의료 인력에서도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요양원에는 간호사 일부만 근무하지만 요양병원은 의사가 상주하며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서비스 내용도 다릅니다. 요양원은 간단한 돌봄과 일상 관리, 요양병원은 치료, 재활, 약물 처방 등 의학적 관리가 가능합니다. 공간 구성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요양원은 생활 공간 중심으로 꾸며져 있고 요양병원은 병실과 진료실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보험 적용도 다릅니다. 요양원은 장기요양보험, 요양병원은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비용 계산 시 보험 종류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이용 기간 또한 다릅니다. 요양원은 오랜 기간 거주가 가능한 생활형 시설, 요양병원은 치료 중심의 단기 체류형 시설에 가깝습니다. 시설 장비를 보면 요양원은 기본적인 생활시설 위주지만 요양병원은 진단기기, 치료 장비 등 의료 인프라가 갖춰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목적이 다릅니다. 요양원의 목적은 편안한 노후 생활이고 요양병원의 목적은 회복과 치료입니다. 요양원은 돌봄의 집, 요양병원은 치료의 병원입니다. 둘 다 중요하지만 선택의 기준은 지금 필요한 게 무엇인가입니다. 편안함이 우선이면 요양원, 치료와 회복이 필요하다면 요양병원. 이 한 줄만 기억해도 가족의 노후가 훨씬 더 안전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웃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